그렇구나.
이거 근데 한 명 죽으면 못 깨던데?
소, 소리만 안 지르면 되는 거잖아.
야, 근데 이쁘야,
이야.
그치 소리만 안 들으면 되지.
너도 무서운 거 못하지 않아?
나는 나는 근데 좀 내성 많이 생겼어.
그치?
부린이 부린이가 계속 데리고 다녀갖고 맨날
그래?
맞지 그것도.
백룸으로 끌어들여가지고. 어?
백룸이 좋은 거야.
무서운 거 졸라 싫은데 나도.
이거 약간 어떤 느낌을 하면 되냐면
아!
아 아.
아, 아.
평상시 말하는 게 좀 약간 저음으로 말하는 것까지는 안 죽고
아, 아, 아.
어.
조금 고음으로 넘어가면 죽게 만들면 좀 재밌어.
아하.
아, 아.
아.
뭔 소리야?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우리 대장 프리님이 설명해 주시죠.
예, 이 Don't Scream Together 이 게임은 일단 말 그대로 오른쪽 밑에 그 바에 있는 그 소리가 넘어가면 바를 넘어가면 죽는 게임이고요.
딱
그렇군.
네 명 중에 한 명만 죽어도 전멸입니다.
그렇군.
군.
그럼 우리 못 깨는 거 아닙니까? 여기 공포 게임 제일 못하시는 분 한 분 계시는데요?
또 저번에 비해서는 조금 높거든요,
누구요?
누구요?
가능성이 제가.
누구겠어?
난가봄.
아니
난 공포 게임 좋아해.
그러면 한번 나레이션을 깔아볼까?
어떻게 해요?
들어보자, 들어보자.
고요한 밤 모든 것이 잠긴 시간 우린 이곳 외딴 산장에 마치 세상의 끝에 홀로 서 있는 듯했어.
어우 잘한다 잘한다 좋다 좋다.
각자 자기소개를 할게. 여기 그 누구보다 똥쟁이 캐릭터 바로 아구이뽀야.
누가 똥돼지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야 나 잠깐만 나 지금 지금 빨간 바 존나 올라가 잠깐만. 야 이거
진정해 진정해 똥돼지 진정해 똥돼지
인정이 되지.
똥돼지라고 부르지 말라고 이 개새.
그리고 이거 하- 마지막 하나.
배경이
이 게임의 조건이 왼쪽 밑에 이제 나가면 시간이 뜰 거야. 아침 8시까지 살아남는 게
어.
천천히 가자.
왼쪽에 있구나. 다들 저를 따라오시죠.
이제 어디로 가죠?
이 파티에 가장 용기 있는 내가 이 파티를 집도하겠습니다. 네, 얘들아 잠시만.
어.
우리 가기 전에 한번 저, 저쪽에서 나무들한테 고맙다고 하자.
어.
우리 아구이뽀 몸무게를 버텨준 계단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가자 이제.
어.
자 이곳이 생전 아구이뽀가 어떻게든 무게를 견뎌낸 오두막입니다.
닥쳐. 저 새끼들 그냥 버려.
야.
오.
뭐야?
근데?
까마귀가 죽었는데?
까마귀 갔어. 야, 산의 밤은 빠르다더니 진짜 빠르네.
야 근데 밤인데요? 슬슬 다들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밤에 산은 굉장히 위험해서 같이 가야 돼요.
어떡하죠, 저희?
있네.
어디로 가?
그러니까요.
음.
일단 화살표를 따라가면 돼요.
왼쪽에 화살표 있는데 표식을 만지니까 이상한 자판기
화살표가 어디 있는데?
좋아요.
야, 근데 산이 무섭.
어, 저 앞에 뭐 있는데?
뭐가 있어요?
빨간색 맞긴 해.
우리 암담한 미래?
라면, 라면. 나, 바- 나, 나, 나 방금 죽을 뻔했던 것 같은데?
어, 나 순간 깜짝 놀랐어. 씨.
근데 프리님 너 괜찮아?
너 여기서 쳐다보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니까 피, 피 났는데?
이거 케빈이 집 아니에요? 이거 이거 거예요?
나,
와우.
근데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함정 함정 함정.
어, 어떻게 지나가?
요 요 요로 가야 되나?
뭐가?
아니!
아니, 돼지야, 조심하라니까!
너잖아, 너잖아!
나 안 밟았어.
왈도쿤.
나라고?
너야, 너야, 왈도쿤, 너야.
나 안 갔어, 나는.
아니야 나 이렇게 잘 지나갔어.
왈도쿤이 죽었다고 떴어.
야 그거 나 아니야.
너야, 너야.
아 나 아니야. 라플라 왜
Let's go, let's go.
너 가다가 지방 낀 거야.
그랬어?
어느 쪽,
혹시 좀 해서 그래.
어느 쪽이야?
아, 안전 영역을 나가야 또. 아, 너가 가라. 너 악마니까 어느 정도
아니, 내가 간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
칸님 악마셔?
내구성이 높은 거 아니야?
어느 쪽 악마야? 담당 구역이 있을 거 아니야.
서큐버스야, 설마?
야, 얘가 서큐버스면
아니야, 아니야.
그 막, 그 많고 많은
어떻게 먹고 살아? 서큐버스 굶어 죽었지, 지카는.
그 막, 뒤질래?
아?
<laughs> 아니, 나도 취향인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어딘간 있겠지.
알고 있겠지.
세상이 이렇게 넓은데.
음.
맞긴 해.
응.
인연.
맞긴 해라니. 잠깐만.
우리는
야, 저거 먹고 싶어.
홍수 쪽에서, 어, 아니, 이빠 그만 좀 먹어.
야, 가봐.
여기까지 와서도 왜 계속
왜, 왜 이러죠?
빨리 가보라고.
먹으려고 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요.
일로 못 가는데?
반대로 가야 되나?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뒤 반대로 가야 돼.
어, 뭔 소리야?
아, 그래?
치카 이쪽에 있어.
응. 어, 알아, 알아.
그 배터리 왜, 배터리 먹어.
왜 그래?
나만 본 거 아니지?
뭐,
나만 봤다고 하지 말아줘, 제발.
아, 근데 뭐 저 정도는 뭐 할만하다.
얘들아, 여기로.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길 잘 찾는다.
여기로 가야 돼. 화살표 보면 돼.
아니, 그 왼쪽 위에 화살표 따라가는 거야, 지카야.
아, 아.
하...
바보.
이제 알았어.
죄송해.
아, 진짜. 시간이 앞장서요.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아니, 이거 완전 영광인 거야. 먼저 그 반응할 수 있게, 어?
와우.
근데 내가 꼭 앞장을 서야만 할까?
아, 저 뒤에 바로 있음. 걱정 니은.
아니, 그때 막 그렇게 무섭진 않네, 생각보다.
일단 스태미나를 아껴.
아니야.
스태미나 어떻게 봐? 아, 이거구나.
그러니까 눈치가 조금 없는.
왜?
이, 이뽀는 딱 그냥 내, 내 신호 딱 보고 멈췄는데.
지나가는데 나만 본 거야? 이거 사람마다 보이는 게 다.
맞아, 맞아, 뭐 안 보는데.
나, 난 보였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치카님, 치카님은 못 봤다네.
얘, 얘 왜, 왜 내려왔어?
나는 눈앞에 뭐 지나갔거든? 근데 치카님 못 봤다는 거야.
어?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안 오면 소리 지름.
가자, 가자. 어.
어, 돼지다. 이, 이뻐야. 니, 니,
내 친구 아니야.
대화할 수 있잖아, 너랑.
그래서 쫓아낸 거지, 지금.
내 친구 아니. 내 친구 아님.
쫓아낸 거야?
난 두고 가면 안 돼.
아, 치카야, 우리 믿어.
아, 진짜. 아, 뒤에 있다니까요.
어.
너 나 못 믿어?
어, 근데 할만한데?
아니, 아까 나, 나 두고 갔잖아.
어, 저기 있다.
그거 그 정도 아닌데?
있는데?
사람들, 사람들 있으니까 그나마 좀 덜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치카야, 신발끈 풀렸어, 신발끈.
그러니까 신발끈 묶고 있는데
묶어지느라.
어, 나 신발끈 못 묶어서.
이거 우리끼리만 가면
아, 왜
어.
이거 또 예의가 아니니까 기다려준 거지.
신발끈을. 그래.
그래, 기다려.
아니, 근데 왜 말을 안 하는데 말을 해.
아니, 대장님, 어디까지 가야 되는 겁니까?
길은 아는 거 맞아요?
나만 믿어. 산에서만 30년을 살았지.
길을 잃어가지고 30년 동안 헤맨 거 아니야?
그니까.
지금.
아, 아슬아슬해.
도시는 어디지?
어.
대, 대장님 좀.
아이, 아, 나 진짜. 아, 뭐해!
아니,
아이, 뭐해!
아이, 버거지들아!
아니 뭐가 나왔다고.
아니, 귀신 나오긴 했어, 근데.
아, 아, 잠깐만.
맞아, 귀신 나왔어.
아, 어, 어,
내가 질렀어, 그 다음에. 치카미 프린, 치카미 프린, 치카미 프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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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나는 비명을 지른 게 아니라, 치카씨, 음, 마이크, 음, 마이크 감도 낮춰가지고 살았죠, 님은?
응, 늦게만 죽었지?
이, 그래서 프리가 이래서 30년 동안 살았구나.
Let's go let's go.
나
나 그래서, 그래서
말할 수가 없어.
이제 30년 동안 살았어.
낮췄어.
야, 나 그냥
나,
숲이,
말하는 것도 아슬아슬해.
그래서 나 조용히 얘기하잖아.
근데, 근데 도쿠나, 너, 내가 보기에 너 톤 높은데 살고 있는 거 보면 괜찮은 거야.
그런가?
근데 그런 근데 그런 게임이긴 해. 조용히 얘기해야 재밌는.
어, 약간 조용히 얘기해야 살 수 있는.
맞아.
오케이, 저도 이제 컨셉 지키겠습니다. 벌써 높았는데요.
웃기지 마세요, 제발.
나 지금 아슬아슬하게 말하고 있는데.
야, 이거 뭔 소리야?
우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야, 곰, 곰 소리가
우와.
곰?
들려.
말레이 곰이야?
몰라, 너 싸워서 이길 수 있어?
말레 고민은 내 친구지.
아니, 1?
말레이 곰이면은 할만해, 우리. 일단 일어나면 치카와 아구이뽀를 던져.
어,
일단
내가
그냥 치,
이뽀를 던지죠.
왈도쿤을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도쿠나.
아!
진짜. 아, 나 뭐해!
왜 저러는 거야?
왈도쿤을 집어 던진다고 얘기하려다가 아, 예.
야, 이뽀 감도 너무 높아, 너는.
아, 맞아 애매하네 이거.
맞아, 맞아.
이 정도?
아, 이거 깨는, 깨는 거 쉽지 않다.
이 정도면 근데 아, 아 오케이.
어, 됐다. 이러,
나, 야, 나 50%야.
아니야 안 오케이.
나 50%야.
조용히 얘기. 뭐야 쓸쓸한 우물.
어, 야, 이거 나 알아.
어, 야.
됐다.
사다코, 사다코.
어, 사다코, 사다코.
어, 나왔어, 나왔어.
와.
그런 게 있구나.
야, 여기 배터리 있다, 배터리 있다. 배터리 먹어라, 얘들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 주인분 집주인분이 계시네.
야, 야, 조심해.
그냥 달려.
밟지 마. 아, 씨발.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laughs> 나 목소리가 얼마나 큰 거야?
아, 이 새끼 완전 개복치야, 진짜.
아니, 이거 파티에.
아니, 얼마나 올려야 되는 거야?
아이, 씨. 아, 이 새끼 뭐.
나 50인데?
아니, 웃긴 게 이뻐가 밟지 마! 이랬는데 갑자기 툭 쓰러졌어.
나도 50이야. 톤을.
오케이, 톤을 낮춰.
어, 톤을 낮춰. 나도, 나도 톤을 낮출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그래.
슛.
야, 놀러 왔냐고.
아니, 빨리 깨야지.
나 방금 깃털 먹었는데? 나 방금 내가 내가
아니, 이빨 그거까지 먹는 거야?
야, 그만 먹어.
나 방금 먹어.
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야.
어, 저기 누가 웃고 있어.
근데?
등장, 미친년 등장.
번호 따, 번호 따.
언제 오셨어요?
가서 번호 따.
아, 한 번에 한 분 계시는데?
어, 내 얼굴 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야.
어?
야, 야, 곰이다, 곰이다. 아, 가로미도 말레곰까지밖에 안 되는데?
아, 말레곤밖에 안 돼? 아이씨. 나 참았는데. 아, 나 참았는데.
집가, 깊다.
야, 나 진짜 비명도 안 지르려고, 나 진짜.
그렇게 무섭.
아, 아, 아.
야, 그냥, 그냥 막, 아, 큰 것도 아니고, 으, 막 이랬는데, 그,
와. 귀여워.
진짜 뭐야, 진짜.
아, 너 마왕의 그 위험 어디 간 거야? 마왕의 위험.
아니, 고스트 타입이랑 데빌 타입이랑은 차이가
악 타입이에요. <laughs> 데빌 타입이 없어요. 포켓몬 덕후들은 그런 거 민감하다는 거임.
이거 썩었어.
내려가, 내려가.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이빨 조심해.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야, 나 안 가져, 안 가져.
저기도 없나?
거기 안 가져, 안 가져.
아이, 뭐야.
안
이빨 조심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가져, 조심해.
계단 부숴, 계단 부숴, 계단 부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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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조심해. 야, 나무 대단하다, 현대나무는.
그니까 진짜 이걸 못 쳐?
그러니까 이걸 버티네.
아, 나.
음.
얘들아, 근데,
음.
너 아니야?
음. 음.
아, 보였다.
음. 음. 음.
진짜 그만은 아니, 이거, 아니, 지금 진짜 오른쪽 귀에 소리 들려.
음.
음.
와우.
그런 소리 아니었다고.
아,
Good and tasty.
그럼.
음.
그, 근데 슬슬 그, 그 귀신 나올 것 같긴 함. 우리, 우리 마왕 있어.
내가 지켜줄게.
그러면 치- 치카가 앞으로 가자. 역시 지켜주려면
그래.
가자, 치카, 앞장서.
일선이지.
고마워요. 역시 치카.
내가 지켜줄게. 기다려.
믿고 있다고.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고대 폐허.
5대 페어.
음, 나 무서워.
내가 왜, 내가 왜,
이쁘다, 나 무서워. 나 손발 발발 떨려.
아, 나 이미,
나 손 잡아줘.
내가, 내가.
나 조금씩 말리고 있어. 안 그래도. 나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말리고 있어.
에? 뭘 말리는?
그런 게 있어요.
나 그냥 안 말리, 안 말릴게, 그냥.
디테일 니은.
어, 자꾸 뭐라고 하시는 거야.
혼자. 난 그거 열심히 걸어나가고 왠지 좀 힘.
어, 사람 있다.
어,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야? 만나면 안 될 것 같은데? 도망가자.
아, 왜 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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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뒤로 어떻게 가야 돼?
우리가 고민할 시간에 존나 뛰었어. 네. 도망갈까 말까? 이러면서 우리는 지금 살인마를 약간 관찰했어.
어허.
나 건물을 맞네? 어!
아, 뭐해!
일어나면 치과 피 쏠려서 사망.
나 안, 안 가면 안 돼.
또 너야. 아.
뭐, 뭐하냐, 진짜.
이거 보니까 그거 있다.
응. 뭐.
백스페이스를 누르면은 비명을 안 질렀다고 취급해주고 다시 하게 해줘.
아, 그래.
어.
그러면 목숨이 좀 있는 거네?
나 왜 이렇게 마이크가 뜨거? 그렇지. 근데 비명을 질렀으면 양심껏 눌러야지.
양심 좀 없어도 되지 않을까? 진행도가 좀 있으면 양심 좀 없으면 어때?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
오.
음.
왜 이리 안 들고 못해? 왜 이리 안 들고 못해?
응, 살이 떨어져서 별로.
여기, 여기 있다. 음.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나, 나, 나쁘지 않아.
음. 그래요, 그래요. 음. 음.
가죽을 깐 거지. 내가 이긴다고.
아. 어?
후.
뭐야, 어디로 가요?
여기 노란색
그냥 숨을 한, 숨 한 번이.
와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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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이뻐 왜 저래?
와우.
이뻐만 존나 연타하고.
안아줘요. 안아줘요.
네.
내, 난, 난 너무 무서우니까 시간이 많네.
오케이, 잠시만요, 앞장서요.
나 지금
내가 뒤에서 지켜줄게.
입술 꽉 모았어.
그냥 돌기만 하면 돼. 돌기만 하면 돼.
어, 어. 내 완벽한 포지션.
아니야, 나 뒤에
인자기, 인자기 그 위치로.
인자기 싫어.
나 해골.
떨어져.
누가 울어?
얘들아 뒤돌아볼래?
야오. 와우, 와우. 야오. 유와.
어? 죽었어? 죽었어?
백스페이스 바, 백스페, 백스페이스 바, 백스페이스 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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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지.
아, 이거구나. 칸님이 먼저 놀래줘가지고 우리가 살았어. 예상하지 못했어. 얘들아, 조심해라, 올 때.
와우.
뭐야, 괜찮아?
음, tasty. Good, good.
버텨냈어 버텨냈어.
할머니 배불러요. 아우.
잘 참았다, 얘들아.
야 스타일 좋았다 얘들아.
별로 안 무서운데? 생각보다?
돌아보면
아니 그거는
뒤돌아볼래?
야, 본격적으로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입술에 미 경련나.
와 감독님 동영 보면 안
오케이, 눈 깜, 안, 안 깜빡일게요.
음, 음, 와우.
어, 이건 좀 놀랐어. 이건 좀 놀랐음.
야오. 음.
아, 근데 우리 지금 슬슬 배터리 없어서 배터리 찾아야 돼. 오케이, 따로따로 다니는 걸로.
배터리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배터리 이쪽. 배터리 이쪽.
아, 싸우이네. 아. 그니까 알아서 모른 척 해야지 이거야.
Fuck you, fuck you.
얘들아, 좋아.
응?
어?
뭐야, 좋은 소리야.
누구세요?
하세요?
아까 뒤에 뭐 있었나 보다, 우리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너희 봤어? 둘 다?
왜 나에게만
아니, 한 번만 해봐.
아, 우리도 왔어.
이런 일이?
우리 여기 별,
왜
어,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나에게만, 나에게만 이런 일이?
여기 올라가봐, 올라가봐. 여기 탭댄스 줘봐.
한번 들어가게 할래?
어, 오케이, 직함.
눈치 게임 1.
어어 하지마.
이
아니 이.
2, 2가 세 명인데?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
야, 엔딩 보기 3분 전에 죽는 거 맞냐?
백스페이스 바를 눌러. 아니, 벌러동 트레일 뭐냐고 일어나용 시카. 어, 구조 헬리콥터.
어?
어디 어디?
어, 야, 근데 오른쪽에 녹색바 안 뜬다. 이제 끝났나 본데?
야 어디? 어 뭐야 뭐야 왜 나만 타고 가? 쟤네는 꼴 좋다. 아주 꼴이 좋아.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라? 얼라리요? 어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어, 아 아.
아, 아. 아, 29번. 야, 너네.
얘들아, 너희를 버릴 수 없었어.
뭐야?
다시 또
야, 너네 공포 요소 몇 개였음?
나 한 10,
나,
27개인가?
126개?
나 29개였음.
26개?
어, 너는 왜 세 개 더 많냐?
나 스물두 개.
너는 왜 더 없냐?
너 왜 이리 많이 봤어? 이거 뭐 100개 다 채워야 돼?
몰라, 왜 나에게만 이러니.
사실 근데 이거 다 하기 쉽지 않잖아. 그냥 여기서 끝내는 게 낫지 않아?
오케이 유튜브 에디션으로 볼게요.
맞긴 해.
재밌었어. 아니 난 재밌었는데.
어, 네, 재밌었어.
어, 근데, 근데 이거 리얼리티였으면 우리 3분 전에 치카 죽어서 다시 했었어야 했던 거야.
미안.
백스페이스가 살렸다.
참으려고 했어.
아야, 재밌었어, 치카야.
참으려고 했다고.
좋았어, 좋았어.
아,
나 지금 무릎 두 번, 두 번 부딪혔거든? <laughs> 내일 되면 멍들지도 몰라, 이거. 아니, 근데 왜 안 놀래? 나는.
어.
우리도 놀랐는데
놀랬는데, 지, 입술 항문 모양으로 하고 참은 거야.
아니, 나도 그러고 있었어. 나 우울해, 진짜로.
옹.
이부 있나요?
아니, 이브? 이브 아직 안 정했다던데?
2부요? 2부가 있다고요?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일단 디스코로 넘어갈까?
좋아.
아, 예, 예.
그래.
재밌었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